여준이 어떻게 해줬어? 응? 어떻게 해줬다? 왜 그거 하는 거야?
뭐야?
어?
지가와 우했다.
아, 뜨거워서 어떻게 했다?
우했다.
엄마 입 아야 할까봐?
응.
<gasps> 진짜?
응.
우와, 멋있다. 엄마 주려고 만드는 거야?
응.
엄마 배고프다 그래서?
응.
우와, 멋있죠.
내가 네가 봐봐.
아. 귀여워.
응.
그 뭐가 이렇게 많아, 여기? 응.
엄마 이게 뭐야?
이거 누나 크림.
누나 크림?
여준이 사탕 다 만들어줬어요?
네.
엄마 배고파요.
어떠세요?
뭐 해줘요? 이거 꺼내줘요? 아, 꺼내줘요?
응.
그건 뭐예요?
쭈쭈.
쭈쭈? 이거 먹어요, 엄마?
아니, 나는.
나중에?
엄마 이거 나 먹어요? 엄마, 응? 두땅 없어요.
뭐가 없어요?
두땅.
뭐가 필요해요?
이거.
그게 뭐예요?
두땅.
동전이요? 몇 개 줘요?
이 땅, 이걸 꼭 해줘요.
네?
꼭 두땅 줘요.
아, 두 개 동전 줘요?
네.
네. 자, 하나, 둘.
엄마 따지 아지 떠요.
어떤 거요?
따지요.
카드요.
네.
카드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
저요?
네. 이거 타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.
<laughs>